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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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리뷰할 건 뭐냐? 바로 지슈라 투 덱스입니다. 지슈라 투 덱스. 제가 원래 갖고 있는 게 지슈라거든요? 지슈라 투랑 지슈라 투 덱스랑 뭐가 다르냐? 보시면은 이게 흰 색깔이 지슈라 투고 이 검은 색깔이 지슈라 투 덱스예요. 보면은 원래 지슈라 투가 대칭형 마우스잖아요. 대칭. 대칭 마우스인데 이번에 비대칭 쉘로 나왔습니다. 이게 비대칭 쉘로 깔끔하게 나왔어요. 그립감은 뭔가 제 손이 크거든요. 손이 이게 물결에서 플러스 끝까지 가요. 물결 끝에서 플러스 끝. 그래서 지슈라 투 잡았을 때는 엄청 좀 작은 느낌이었는데 이게 또 차이점이 엉덩이가 지, 지슈라 투 덱스가 더 높아요. 엉덩이 부분이. 그래서 손 큰 사람한테는 아주 좋은 마우스가 되겠고, 무게는 뭐 비슷한 것 같고 클릭압도 뭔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살짝 지슈라 투가 뭐 가벼운데 좀 더 묵직한 느낌? 뭔 말인지 아시겠나요? 그냥 일반 지슈라 투는 썼을 때, 라플 썼을 때는 뭔가 그립감이 불안정해서 샷이 좀 날리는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딱 제 손에 딱 맞네요. 이거. 사실 분들은 한번 사보세요. 뒷광고라니요. 뒷광고도 앞광고도 뭐 해보고 싶긴 한데 이게 진짜 라플 쓰기가 더 좋아졌어. 이게 지슈라 그냥 투는 라플이 좀 아쉬웠는데 그립이 좀 안정감이 생기니까 라플도 괜찮. 봐봐요. 저같이 라플 못 쏘는 사람도 그립감이 괜찮으니까 쓸만해졌어. 그냥 그냥 마우스 그냥 바꾸니까 샷이 그냥 뭐 라플 쏜데? 갑자기 샷발 좀 이상해졌는데? 이게 아닌데? 그렇지, 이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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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봐봐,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 지슈라 투였으면 못 잡았다. 이거 덱스라서 잡은겨. 여기 바로 탈게요. 보방이 쳐돌 보방이 쳐돌 보방이 쳐돌 하나 더. 다운 다운 다운.
저 철민 먹어놓고 있을게요.
아, 또 끝났다 씨.
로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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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비. 아, 나 필.
피 몇이에요?
빨방으로 빨방 갔어 빨방 갔어. 피치
포차 일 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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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아, 뭐야. 포차스나 있는 것 같아요. 나이스.
나이스. 로비 나이스.
둘.
둘,
둘, 셋, 고고고.
나 필 일단.
옥상폭 맞았다.
오동 폭 맞았다. 오동스나 오동스나.
오도. 쓰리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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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리깡.
너 클리어나는 거 볼게.
아니 이거 빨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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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통.
쓰리깡 다운, 쓰리깡 다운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누가 누가 했다.
오케이, 하나 더, 오케이, 하나 더, 오케이, 하나 더.
너 클리어나는 거 봐줄게.
우리 로비 보고 있었어?
너 클리어나는 거 다운이야.
아니, 아니요.
서려, 서려, 서려.
잘해도 돼.
저 야시.
나 라커 보는 중.
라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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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커.
라고 왼쪽이에요?
라커 왼쪽이었어요.
확인.
네, 라커 왼쪽.
포포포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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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라커 라커 오 씨.
나이스.
네.
나이스.
서든 마우스 중에는 그립감 제일 나은 것 같은데요? 그 조이기어 저 지티에이 써보고 유명한 거 중에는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손목도 무리도 안 가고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재민님 감사합니다. 뽑아볼게요 이거. 또 재민님이 이렇게 컨텐츠 비용, 비용을 마련해 주셨으니까 무조건 뽑아볼게요 이거. 자, 일단 피피에스 나올 때까지 돌리면 되죠 이거.
야야, 이러지 마라. 피피에스 한번 줘라. 피피에스를 안 주는데? 잠깐만. 왜, 왜 안 줄까? 원래 이렇게 안 나와요? 나오는 거 맞아요, 근데 이거? 원래 엄청 안 나온다고요? 재민님 운이 좋았던 거네. 오, 나왔다! 나왔어요! 드디어 나왔어요. 망치 업그레이드. 어, 강철 망치. 이렇게 이제 딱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? 고르면 되는 거죠? 여기! 여기! 깡! 어, 뭐야, 이거? 이거 파괴해볼까요, 이거? 이거, 이거, 이 피피에스? 해볼까? 깡! 아! 아, 뭐야. 어? 성공해야 되나, 이거? 해야 돼? 오케이. 아씨, 이거 개손인데, 이거? 어, 황금망치! 어, 이거 좋은 거 아니야? 황금망치. 깡! 오, 이렇게 뜨는구만. 어, 됐다, 이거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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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, 뭐야, 이거. 아, 아, 씨, 내가 개, 개손해 보는 것 같은데? 뽑아야, 이 지랄 또 해야 돼? 야, 한 번만 나와라. 아, 씨. 제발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아, 쓸데없는 거 주지 말고. 와! 씨발! 피피에스! 넘겼어! 이거 딱 세 번만, 아, 다섯 번만 딱 돌리고 안 나오면 그만할게요, 이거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페이크고 여섯 번! 아씨. 여덟, 아홉, 열. 자, 마지막 라스트 다섯 번이요. 이거 안 하면 그냥 안 할게요. 안 뜨면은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은 아쉬우니까 여섯 번, 일곱 번, 어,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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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가자, 가자, 가자. 마지막 기회다, 마지막 기회. 테두리 잘 나온다고? 남자는 일 번. 깡깡. 오! 이거 뭐야? 가, 가야 되는 거야, 이거? 이, 가야 되는 거야? 이거 딱 봐도 좋은 거 아니야, 이거? 나온 적 없다고? 오케이. 그럼 여러분들의 정보, 예, 제가 알려드릴게요. 야, 이걸 깨면 어떻게 되냐? 씨발.
이게 나한테 이거 진짜. 깡 뽑았어요. 뽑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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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았어. 봤냐? 피피에스 잘 먹고 갑니다. 네. 어, 재민님 감사합니다. 테두리 나이스다, 테두리. 어, 테두리 좋았다. 어, nice. A 다운이다. 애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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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전.
숨어라.
애전.
샌드 있어, 샌드 있어.
공기! <laughs> 피피에스 오너 되니까, 어? 느낌이 다르다, 느낌이 다르다. 게임이 잘 됐네.
아, 아. 폭 잘못 들었다. 애쇼 폭.
폭 세 개.
씨, 안 보여. 어디고? 어.
어, 뭐야, 세닌.
자, 팬님 몰라, 이제. 필요 나와있다.
하나 위치가 하나 하나 모르겠네.
얘 투스나, 투스나.
자, 대문에서 볼게요.
뭐야, 씨. 봤다.
어, 샌들, 샌들, 샌들.
사운드. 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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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니. 기다려봐요. 천천히, 천천히.
오케이.
이거 포 맞은 거 없어. 나 B 붙어있을게. 어, 와, 깜짝이야, 씨.
에, 삐져, 삐져, 삐져.
어, 깜짝아. 어, 놀래라. 갈고 노는 거.
야, 나 몰라, 매점.
다운, 다운. 한 다운.
나이스. 이거 미건형 필, 미건형 필.
하나 더.
이거 나 그냥 A 감.
맞았다, 이거.
아, 비전지, 비전지, 비전지.
스나 어디였어요? B였나?
어. 어. 피스나, 피스나, 피스나.
에, 에, 애설 때, 애설 때, 애설 때, 애설 때 매점.
아, 뭐냐, 씨.
아.
비쇼 남자예요.
뾰롱초 노려봐, 뾰롱초 노려봐, 뾰롱초 노려봐, 그래.
오른쪽.
아, B부대, B부대.
뼈부대, 아니, 뭐, 아니야, 씨.
아, B부대 보내줘요.
뭐, 대가리 큰 날인가, 오늘?